혹시 비행기에서 화장실에 가본 경험 있으신가요? 특이하게도 비행기 화장실 문을 보면 재떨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비행기는 금연 공간인데 왜 재떨이가 설치되어 있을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은 비행기가 너무 당연하게 금연 공간이지만 사실 금연 공간이 된 것은 얼마 되지 않은 일입니다. 약 이십 년 전에는 비행기에서 자연스럽게 담배를 피웠습니다. 항공기 금연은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천구백칠십일 년 좌석 중 일부 좌석을 금연 좌석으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에 대해 담배회사에서 금연석 지정에 대한 부당성을 지적했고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긴 시간 동안 담배를 피우지 못하는 흡연가들에게 많은 불만을 사게 되기도 했고요. 때문에 본격적으로 금연구역 지정이 되지 못했습니다. 본격적으로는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 항공청에서 법적으로 두 시간 이내 도착하는 국내선에서는 전면 금연을 실시했습니다. 아무래도 두 시간 이내 도착하는 비행이라면 그만큼 흡연 욕구를 참기 쉽기 때문이었겠죠. 이렇게 시작된 금연 정책은 천구백구십 년 여섯 시간 이내 노선까지 확대되어 여섯 시간 이내 도착하는 비행기에서는 전면 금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여섯 시간 이상 비행을 하는 비행기에서는 흡연이 아직도 가능했죠. 이후 이천 년 모든 항공편에서 금연이 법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의외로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조금 더 빨리 비행 금연을 실시했습니다. 대한항공도 미국처럼 단계별로 금연을 시작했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국내선에서는 전면 금연을 시작했고 완전한 금연은 십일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전 노선에서 금연이 실시되었습니다. 반면 아시아나 항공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전 노선 금연이 실시되었습니다. 전 노선 금연을 실시한 대로 나열하면 천구백구십오 년에 아시아나가 처음이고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에 대한항공, 이후 이천 년에 미국 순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기내에서 금연일 텐데 화장실 문에 재떨이가 설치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대한항공의 에이 삼팔공은 도입된 지 십 년 정도 된 비행기라 꽤 신형임에도 불구하고 재떨이가 달려 있습니다. 가장 최신 기종인 보잉 칠팔칠 기종에도 역시 재떨이는 달려 있습니다. 이는 화장실에 재떨이를 설치하는 것이 법적 의무사항이기 때문입니다. 기내 흡연은 모두 금지되어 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화장실에는 반드시 입구 쪽에 재떨이가 장착되어야 하며 혹시 두 개 이상의 화장실이 가까이 있다면 재떨이는 한쪽 이상에 장착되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의도까지 법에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금연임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담배를 피우게 된 경우를 대비해 안전하게 불을 끌 수 있도록 설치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에도 계속해서 기내에서 흡연으로 처벌을 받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법으로 기내에서 담배를 피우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참고로 대한항공에 따르면 대한항공 기내에서만 발생한 흡연 위반 사례는 이천십육 년에 이백육십육 건, 이천십칠 년에 이백사십 건, 이천십팔 년에 이백팔 건 등 매년 약 이백 건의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전자담배 적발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화장실에 부착된 연기 탐지기는 일반 연초뿐만 아니라 전자담배 연기까지도 모두 감지하기 때문에 기내에서는 담배 종류에 상관없이 절대 금연해야 한다고 합니다.